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베란다 거리대로 나왔어요. 햇볕이 없죠. 저 남향 쪽에는 햇볕이 있는데 저희가 동향이다 보니까 11시 한 15분이 넘으면 해가 사라져요. 아쉽네요. 해가 너무 사라져갖고 <laughs> 해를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다육이를 키우고 나서 해를 너무 좋아합니다. 다육이가 햇볕에 따라 많이 좀 얘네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해를 너무 좋아해갖고 햇볕을 저도 산책을 나가면 햇볕 있는 쪽으로, 남들은 피해 다니는데 <laughs> 저는 햇볕 있는 쪽으로 많이 다니거든요. 이렇게 지금 러블리 로즈가 러블리하게 있죠. 러블리 로즈 제가 요즘에 많이 안 보여드리고, 제가 처음 멘트할 때 얘 메인으로 이제 사진을 보면서 이제 멘트를 하는데, 이렇게 지금 아주 튼실하게 여름에 고생을 해갖고 얘가 듬성듬성해졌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보약을 많이 챙겨줬죠. 영양제 많이 챙겨주고 다시 잎장이 통통해지고 많이 살이 올랐죠. 이렇게 있고. 그래서 <laughs> 내일 비가 오는데 월, 하, 수 이렇게 비가 연장 오는데 돌풍하고 강풍하고 천둥 번개가 친대요. 그래서 시설물 관리 조심하셔야 되고요. 바람이 많이 분다고 그러니까 다육이 비를 안 맞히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비를 맞히게 되면 다육이 색감이 많이 빠져요. 물감에 물을 타듯이 얘네들도 비를 맞으면 색깔을 많이 빼는데, 제가 작년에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11월 달에. 야, 10월 달에는 그렇게 조금 오다가 11월 때는 무슨 봄비 오듯이 비가 많이 왔어요. 근데 그런데도 비를 다 맞췄는데도 무사하게 잘 있고 온도가 뚝 떨어졌는데도 잘 있었거든요. 그래서 비를 맞으실 분은 맞히셔도 되는데, 내가 예쁜 색을 보겠다 싶은 분들은 이렇게 예쁜 색 보겠다 싶은 분들은, 얘는 사실 비를 맞아도 얼굴이 크죠. 화분에 비해 비가 많이 안 들어가요. 얘 얼굴이 우산 역할을 해갖고, 그래서 비를 맞춰도 얘는 그대로 물을 흡수를 많이 못 하더라고요. 얼굴이 크다 보니까 빗방울이 다 옆으로 새겠죠. 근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이사이 있는 애들은 빗물을 많이 먹겠죠. 그래서 비를 맞춰도 돼요. 내일 영하로 내려간다 해도 다육이가 이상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비를 맞춰도 되는데 다육이 색감은 빠진다고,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 물이 잘 안 말라요. 일단 지금 맞춰도 한 11월 말까지 안 마른 애들도 있어요. 그래갖고 그걸 조금 생각하고 비를 맞춰야 되는데요. 비를 맞춘다 해서 얘가 냉해로 해갖고 가지는 않아요. 제가 이제 영하 7도까지 내려가고 그랬던 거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냉해를 입질 않는데, 저는 지금 고민이에요. 비를 맞힐까. 사실 얘네들 물을 안 준 지, 영양제는 챙겨줬어도 물을 듬뿍 준 지가 한 15일? 그러니까 물을 챙겨주지 않아서 오는 비만 맞히고 제가 물을 챙겨주지 않고 그냥 있는데, 요렇게 지금 아주 잘 있죠. 그래도 애들이 잎장이 탱탱해 보여요. 물고파 보이지 않고 탱탱해 보이고, 제가 이제 조금 조금씩 영양제 준 게 얘네들 좀 잘 버티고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 얘 지금 글램 핑크 하엽이 많이 졌죠. 얘가 제가 선물을 받아갖고 분갈이를 해주고, 물을 얘도 진짜 물구멍에 물이 헐거니 나올 정도로 물을 준 적이 기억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좀 비를 맞힐까 합니다. 요런 식으로 비를 맞춰도 되고, 얘가 워낙 물을 잘 많이 고프죠. 이렇게 하엽이 질 때, 이렇게 밑입장이 하엽이 지고 주름이 생길 때 저는 물을 주거든요. 이렇게 보면 요렇게 만지면 단단해요, 다육이는. 근데 요렇게 만지시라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 저는 일단 요렇게 만져요. 이렇게 해갖고 말랑하면 물을 주고, 밑 입장이 요렇게 하엽이 지면 일단 물을 줍니다. 얘도 지금 피시스 앤 크림 요 엄청 밑에 하엽이 많이 졌죠. 보기에는 물고파 보이진 않는데 물이 많이 고픈 상태예요. 요 마커스도 그렇고 이렇게 있죠. 저희가 사실 작년보다 올해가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지 않고 있어요, 애들이. 작년에는 여름 내내 그렇게 비가 오고 가을에도 비가 많이 왔는데도 신기하게 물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작년에 겨울에 엄청 추워갖고 올겨울 추울 것이다 얘기를 하고, 어떤 분은 그래도 작년보다 덜 추울 것이다 얘기를 하는데, 이게 기후가 많이 변했어요. 예전하고 다르게 갑자기 이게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급격하게 많이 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겨울이 막 추울 것이다, 그냥 작년보다 덜 추울 것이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작년보다는 덜 춥지 않을까. 작년에 너무 추웠거든요. 그리고 작년에 비가 엄청 많이 왔었잖아요. 근데 올해는 작년보다 여기는 오히려 마른 장마였거든요. 여름에 7월 달에 비가 아예 안 와갖고, 와도 한두 번 왔었는데 되게 소량 왔어요. 이게 비일까? <laughs> 미스트일까? 이럴 정도로 왔기 때문에 비를 맞히실 분은 맞춰도 이상은 없는데 다육이 색깔이 조금 빠진다는 거. 그리고 다육이 예쁜 색을 보기 위해서는 비를 안 맞히는 게 좋고요. 요렇게 있죠. 짜자잔. 저희 립톱스 엄청 웃자랐었는데 제가 한 3일 정도 영상을 촬영하고 그냥 여기다 그냥 계속 뒀어요. 계속 뒀는데 뭔가 조금 단단해진 것 같기도 하고, 얘네들도 진짜 립톱스도 너무 그늘에 두시면요 요렇게 웃자라요. 제가 5단 선반 맨 위에 두고서 여름 내내 보지도 않고 물도 안 주고 있었거든요. 얘네들이 워낙 좀 까다로워요, 저희 집에서는. 그래서 아예 관심을 안 두면, 그래서 다행히 또 죽지도 않고 예전 같았으면 보냈을 텐데 이게 눈에 띄었으면 물을 줬을 거예요. 그래갖고 갔을 텐데 이렇게 지금 아주 잘 살아있는 립톡스지만 보고 빵 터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립톡스 왜 저래? <laughs> 왜 이렇게 웃자랐어? 하는데 이게 같은 크기였는데 누구는 웃자라고 누구는 웃자라지 않죠. 이게 성향이야 이게. 얘는 햇볕을 무지 좋아하기 때문에 햇볕을 못 보면 이렇게 웃자라고, 얘는 요 정도 햇볕에도 단단하게 크는 애들. 요런 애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얘는 제가 그 콜로라타 잇꽂이로 키웠던 애가 어느 정도 커서 적심을 해서 얼굴이 요렇게 나와갖고 요번에 그 사두가 나온 애는 빠이를 했어요. 그 약을, 응애약을 치고 물을 굶긴 데다가 응애약을 먹고 애가 좀 이렇게 목대가 다 쩍 벌어더니 <laughs> 갔는데 요렇게 지금 얘는 단단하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 있는 애들 제가 어저께 영상에 소주 뿌렸던 애들이죠. 아주 잘 있습니다. 얘도 그렇고 얘는 또 생장점이 초록초록하네요. 얘가 진짜 손톱 보세요. 검은 레드 시리오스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2018년도에 제가 데려온 레드 시리오스입니다. 검은 손톱을 그리고 있죠. 이렇게 검은 손톱. 검은 손톱이 매력인 레드 시리오스. 블랙킹 보세요. 아기 블랙킹. 얘가 여름 내내 제가 처박아둬 갖고 선반에다가 아주 초록대기에 웃자라고 있었는데 한 달 됐나? 나간 지? 이렇게 되면 이제 빨갛게 물이 들다가 지금은 이제 온도 차이가 있으니까 검은색을 그리고 있어요. 근데 신기할 정도로 저희 슈퍼클론, 아기 슈퍼클론 애들이 루밍 같아요. 신기하게. 루밍 같은 약간 검붉은색을 내더라고. 원래 라인만 얘네들이 진해지는데 슈퍼클론마다 이렇게 개성이 틀리다 보니까 이렇게 물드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신기하고 제가 루밍을 좋아하는데 루밍이 이상하게 까탈스러워 갖고 3번을 시도했는데 3번 다 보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거리대 그 러우도 이렇게 살포시 물이 들고 있어요. 분갈이하고 물이 잘 안 들었는데 이렇게 벤바디스도 있고 얘가 산딸기처럼 시뻘갛게 저희 집에 왔었는데 분갈이하고 물을 싹 빼더니 그냥 라인만 살짝 그리고 있죠. 요 브레이브 얘가 군생인데 자꾸 촬영할 때 그 쉬운 이름이에요. 국민다육인데 자꾸 까먹어요. 브레이브. 흑장미. 흑장미 옆에 지금 슈퍼클론이 있어요. 아, 얘가 지금 블랙킹이구나. 아, 황진이 오페라. 얘가 황진이 오페라인데 여기에 원래 큰 호빗땅인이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이쪽에 있다 보니까 그 저희 이제 흑장미가 물이 안 들더라고요. 큰 애가 바로 앞에 있어갖고 해를 가려갖고 여기 황진이 오페라 있는 방향 쪽으로 저희가 해가 이쪽으로 강하게 들어와요. 요 앞에 요렇게 떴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그래갖고 처음 나가는 애는 그래서 오른쪽 얼굴이 많이 타요. 오른쪽 얼굴이 많이 타는데 이렇게 지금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있는데 얘가 저희 집 흑장미, 얘가 황진이 오페라, 얘가 저희 집 블랙킹.
지금 잎 라인을 그리고 그 잎장 안쪽까지 이렇게 색깔이 피멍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또 다른 블랙킹도 있고 저희 집 비치 호리데. 얘는 늘상 제가 요 자리에 두니까 계속 예뻐져요. 근데 우리가 예뻐질만 하면 베란다 안으로 들였다가 다른 애를 내놓죠. 그게 제가 해보니까 안 좋더라고요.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예뻐질라 했는데 들어오면 또 못생겨지고 또 이제 안에 들어왔다가 또 나가면 햇볕에 타고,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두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애들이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이렇게 러블리 로즈를 너무 많이 좋아하셨는데 제가 요즘에 많이 안 보여드렸죠? 많이 건강해졌어요. 진짜 여름에 그 7월 달까지 참 8월 중순까지 예쁘게 크다가 8월 한 중순이 넘으니까 되게 못생겨져 갖고 물을 제가 물 샤워도 많이 시키고 물도 듬뿍듬뿍 주고, 얘가 물을 되게 좋아해요. 러블리 로즈가. 러블리 로즈가 물을 너무 좋아하고 햇볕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목대 다육이들 있죠. 이렇게 목대 다육이. 얘가 성장이 매우 빨라요. 땅에 붙어 살짝 있는 애들 제가 이제 땅에 팍 박아서 뿌리 그 목대를 줄기를 확 박아서 그렇게 심어줬는데 금세 이렇게 1년 사이에 이렇게 목대가 길어졌죠. 원래 목대들도 이렇게 안 자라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호비 땅이 아주 빨개지고 있는데 추위를 타서 이렇게 하엽이 지죠. 얘네들이 추위 타면 하엽도 지고 이쪽이 많이 탔어요. 그래갖고 제가 반대쪽으로 돌려놨는데 이쪽이 해를 보는 쪽이었었는데 이쪽이 많이 타고 하엽도 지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저희 이제 블랙킹, 또 다른 블랙킹. 원래 블랙킹은 손톱을 좀 세워줘야 돼요. 손톱을. 손톱을 세워주는 게 뭐 내가 세워주고 싶어서 세워주는 게 아니라 얘가 있어야 되는데 햇볕에 많이 이게 손톱이 타요. 그래갖고 이걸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키워봐야지 알거든요. 거리대 내놓고 그 한 해 몰라요. 이게 햇볕에 탔는지 2년도 몰라요. 한 3년도 지나고 몰라요. 한 4, 5년 돼야 아, 이게 햇볕에 이게 손톱이 타는구나. 그래서 저한테 왜 그 다육이 손톱을 왜 그 안 세워주세요? 얘기 뭐 이걸 내가 세우고 싶어서 세우나요? <laughs> 얘가 햇볕에 타는 걸 어쩝니까? 손톱이 타갖고 없어지는데. 그래서 이걸 세운다고 세우는 게 아니라 걸이대에 내놓고 키우시면요 손톱이 타요. 뭐 베란다 안에서 온실 속에 화초처럼 예쁘게 크면 손톱이 그대로 있지만 얘네들이 가장 먼저 타는 게 손톱이에요. 창들 가장 먼저 타갖고 없어지는 게 손톱이랍니다. 그래서 얘를 세워주고 싶어서 손톱을 세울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온실 속에 하우스에 큰 애들은 세울 수 있겠지만 걸이대에 있는 애들은 먼저 제일 많이 타서 없어지는 게 손톱이에요. 이렇게 보면 황진이 오페라 보세요.
약간 끝이 갈변했어요. 이게 타서 점점 점점 없어지거든요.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죠. 이렇게. 요게 나중에 타갖고 없어져요. 내가 얘를 손톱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히 햇볕이 손톱을 가져갑니다. 이 흑장미도 제가 그 호빗땅인을 조금 저쪽으로 이쪽으로 옮겨줬죠. 얘 앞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겨지니까 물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초록땡이에서 얘가 원래 물이 들면 얘처럼 이렇게 루밍처럼 검은색, 약간 검은색 붉은 톤으로 물이 들어요. 그 우리 까마죽 아시죠? 까마죽. 진짜 제대로 물이 들은 애들은 까마죽처럼 동그란 거 까마죽 아시죠? 그게 안토시아닌이 많아갖고 눈에 좋대요. 그래서 눈이 좀 시력이 나쁘신 분들은 까마죽을 봄 여름에 많이 입죠. 까마죽을 그 시골에 가면 많을 거예요. 저는 옥상에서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 키웠기 때문에 개를 키운 게 아니라 거기 이상하게 딸려와서 풀처럼 크더라고요. 그래서 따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브레이브도 있고 러우가 사랑스럽게 이렇게 살포시 물이 드는데요. 올해는 봄바람처럼 오늘 바람이 너무 좋네요. 빨리 촬영하고 나가봐야 되겠어요. <laughs> 이렇게 있는데 내일 비는 맞아도 뭐 냉해를 입거나 그러진 않은데 산간지역 뭐 강원도처럼 뭐 포천, 동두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데 요 정도 뭐 8월, 11월 중순에 근데 이게 겨울이 좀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이 좀 길어지고 여름도 길고 가을은 좀 짧아지고 봄도 짧아지고 뭐 그랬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겨울은 길어지고. 근데 제가 봤을 때 다육이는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 정도 날씨는 세 발의 피다고 제가 많이 <laughs> 얘기했죠. 무슨 세 발의 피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내일 비는 맞춰도 되고 안 맞춰도 되는 거는 내가 예쁜 다육이를 볼 것인지 안 볼 것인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내일 또 바람이 엄청 많이 분대요. 그래서 시설물 관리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다육이 만약에 비 안 맞추려고 묶어 놓으면 단단하게 지금도 바람이 불죠. 근데 내일 돌풍이 그렇게 심하게 분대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안녕.